오늘은 저희 집 쇠물고추, 쇠물고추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 쇠물고추 수확해서 어, 이 차, 이 차, 어, 고춧가루 이 차 예약 판매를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희 집 고추, 어, 고추를 쇠물, 쇠물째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 쇠물 고추 세 번째, 어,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이 품종은 돌격탄, 돌격탄 고추입니다. 아주 맛있는 고추. 돌격탄 고추는 단맛이 강하고 향이 좋고 색상이 이쁘고, 어, 아주 정말로 맛있는 고추. 저희 집 고추는 올해 병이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여기는 저희 집 고추밭은 해발 한 삼백오십 미터 고지대라 빨리는 안 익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물째 수확하고 있습니다. 어, 고추 좀, 예, 보세요. 정말로 뻘겋게 지금 익어가지고 지금 잠시 짬을 내가지고, 어, 사람도 살 수 없고 시골에는 지금 인건비 때문에 못 해 먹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없고 저희 집 처하고 지금 이렇게 이쪽에는 수확 한 자리고요. 지금 이쪽에는 수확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어, 두 물째 따고 세 물째, 예, 여기는 수확하는 중입니다. 이쪽에는, 어, 이쪽에는 세 물째 수확하고 이쪽에는 지금 두 물, 세 물째 수확을 했고요. 이렇게, 이렇게 팍 익혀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완전히 고추를 다 익혀서, 어, 따기 때문에, 어, 우리 지금 구독자 여러분들이 고춧가루 주문을 엄청나게 많이 일 차에 많이 하셔가지고 제가 일 차 마감을 했는데요. 어, 이제는 이 세 물째 수확해가지고 사, 이 차, 이 차 예약을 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저희 지금 단양 쪽에 고추들이 이렇게 지금 세 번 따니까 딸 게 없습니다. 이렇게. 네, 그래서 앞으로는 고추값이 많이 올라갑니다. 지금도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저희 단양 쪽에는, 어, 단양 고추는 지금 뭐 좋은 거는 상품 한 이만 원씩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 근에 건고추로, 어, 이만 원씩 거래되고 있는데, 어, 저도 어쩔 수 없이 어, 이 차 예약되는 고춧가루 이 차 이걸 따가지고 이제 이 고추로, 이 고추로 말려서 가루로 내가지고 어, 판매를 할 건데요. 아, 일 차는, 일 차는 거의 지금 배달을 완료했습니다. 아, 고추를 빻아서 어, 완료를 했고요. 지금 이제 아, 이 차 예약을 받아가지고 이거를 어, 쇠물고추를 따가지고 어, 배송할 건데요. 어, 이 차 때는 어쩔 수 없이 저도 어, 한 근에 고춧가루 한 근에 만 팔천 원씩, 어, 만 팔천 원씩 어, 예약을 어, 받겠습니다. 어, 저희 단양 쪽에는 전통 방식으로 하기 위해서 이 고추 이 꼬다리를 안 땁니다. 아, 이렇게, 예, 꼬다리를 안 따고 이 꼬다리 자체를 이렇게 땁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따야만이 고추 색이 이걸 또 가서, 어, 삭혀야 되거든요. 쉽게 말하면 후속을 시켜야 되는데 이 꼬다리를 이거를 따면서 이렇게 수확을 하면서, 예, 꼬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따는 데가 많거든요. 요즘에는 일을 쉽게 하려고 사실 이걸 이렇게 꼬다리를, 예, 이렇게 많이 따버리거든요. 근데 이렇게 따면은 이게 세척을 하면은 여기에 물이 많이 들어갑니다. 아무래도 여기 따다 보면 여기 찢어진 게 막 들어가거든요. 아, 이렇게, 예, 보세요. 아, 이렇게 찢어진 게 공간 보이죠? 찢어진 걸 물이 들어갑니다. 불순물이 세척을 하다 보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골아버려요. 그래가지고 까맣게 됩니다. 그래서 색상이 이쁘게 절대 안 나옵니다. 여기를 꼬다리를 이렇게 따고 이걸 건조, 물을 세척해 가지고 어, 건조기에다 넣어 가지고, 어, 반태양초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어, 여기에 불순물이 들어가면서 여기가 까매져 버려요. 어, 건, 어, 건조기에다 했을 때 얘가 색상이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음, 전통 방식으로 일은 힘들지만은, 어, 이렇게 꼬다리를 이렇게, 이렇게 따서 세척을 해서 한 이틀 동안 후속을 시킵니다. 어, 이불로 덮어가지고. 그래야 때깔이 아주 이쁘게 나오거든요. 어, 그러면은 그 다음에 세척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건조기에다가 한 이틀 정도 말렸다가 다시 하우스에다가 한 이, 삼 일 말리면은 아주 기가 막힌 반태양초 양건 고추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즘에는 일이 쉬우라고 이렇게 나무 자체에서 많이들 따거든요. 이렇게. 근데 저희는 그렇게 안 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 찢어진 대로 물도 들어가고 세척할 때 내가 해보니까 저도 많이 해봤습니다. 어, 까맣고 또 건, 건조를 해놓으면 여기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불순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 좋습니다. 그리고 얘가 또 까맣고 고추가 건조기에 들어가면 까매져 버려요. 색상이 안 이쁘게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예, 이렇게 수확을 꼭지를 이렇게 딸 때 수확할 때 이렇게 안 하고, 어, 이렇게 따가지고 후속을 시킵니다. 근데 이렇게 수확을 해서 후속을 시킬 수가 없어요. 이렇게 후속을 시켜버리면 골아버려, 골아버려 여기서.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고릅니다. 그래가지고 세척을 할 수가 없어요. 세척을 하면 물이 다 들어가 버려, 고른 상태에서.
그래서 안 합니다. 그래서 뭐 물론 그렇게 하신 분들도 많이 있지만은, 어, 저희 단양 쪽은 이렇게 따가지고, 어, 후숙을 시켜서 한 이틀 동안 후숙을 시켜서, 어, 세척을 해가지고 다 마른 다음에 이 꼬다리를 따서, 어, 방아를 찝니다. 그렇기 때문에 맛도 단맛도 강하고 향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통 방식으로 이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이렇게, 어, 세물째, 세물째 수확을 해서, 어, 이 차 예약을 하겠습니다. 이 차는, 어, 고춧가루, 어, 저는 건고추로는 배송을 안 합니다. 건고추는. 어, 건고추는 배송을 안 하니까 건고추를 사실 분들은, 어, 저한테 예약을 하지 마시고요. 고춧가루, 어, 깨끗이 산의 약수물로 세 번씩 세척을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해서, 어, 반태양초를 해가지고, 어, 이 차 예약을 만 팔천 원씩.
한번 이렇게 넘겨줘야 먼지 같은 게 깨끗이 일 차로 나가겠죠.
어, 그리고 참고로 이 고추는, 어, 건고추는 육백 그램인데, 예, 저희 단양은, 어, 고춧가루는 오백 그램입니다.
그럼 이 차로 갑니다. 아, 이 차로 이렇게.
왜냐면은 이 고추를 방아를 찔 때 씨를 절반을 빼고 꼭지를 따면은, 어, 정확히 한 사백팔십 그램이 나옵니다. 사백팔십 그램 고춧가루가 어, 사백오십 그램에서 사백팔십 그램 나오는데 오백 그램을 채워서, 어, 오백 그램을 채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는 오백 그램을 만 팔천 원, 어, 만 팔천 원씩, 예, 이 차, 아, 한, 제가 봐서는 한 이백 근 정도, 어, 이백 근 정도 한정 판매를 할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춧가루, 어, 세물고추, 맛있는 돌격탄, 단맛이 아주 강한, 어, 돌격탄, 칼라탄, 돌격앞으로 이렇게 세 가지를, 어, 믹서해서 아주 매콤하고, 어, 약간 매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시키십니다. 저희, 저희 집은 순한 맛은 없습니다. 매콤하고, 아, 색상이 좋고 단맛이 강한 돌격탄, 칼라탄, 돌격앞으로를 이 차 세물고추를 지금 수확하고 있는데, 어, 세물, 맛있는 세물고추를 지금 저희가, 에, 수확하고 있습니다. 고춧가루로, 어, 고춧가루 오백 그램으로 만 팔천 원씩 이렇게 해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일이 낮에는 엄청나게 바쁩니다. 여러분들, 어, 전화로 하지 마십시오. 전화, 저는 낮에 전화 안 받습니다. 어, 문자로, 어, 제가 전화번호 여기다 남겨 놓을 테니까, 어, 문자로 꼭 하시기 바랍니다. 저 전화하시면 전화 안 받습니다. 전화 안 받으신다고 또 이렇게 오해하시지 말고요. 어, 문자로 꼭 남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면은 이 세물고추를 수확을 해서, 어, 고춧가루를 아주 맛있는 고춧가루를, 어, 돌격탄, 칼라탄, 돌격앞으로 아주 매콤한 고춧가루 색상이 이쁘고, 어, 반태양초 세 번을 세척, 손세척해서 이렇게 꼬다리채 저는 말립니다. 그래야 향이 좋고 단맛이 강합니다. 어, 저희는 꼬다리를 안 따고 말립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전통 방식으로 합니다. 여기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그 맛있는 고추가 필요하시면은, 어, 한 근에 오백 그램, 고춧가루는 오백 그램이다. 육백 그램을 빻으면 오백 그램이 나옵니다. 어, 씨를 절반 빼고 꼭지를 따면 정확히 한 사백오십에서 사백팔십 그램 나오는데 오백 그램 채워가지고, 어, 저희는 배송해 드립니다. 음, 이 샘물고추 오늘 수확하는 것을 영상에다가 올려드렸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